저희 팀은 양지은 씨, 김다현 양 나와주셨고요.
네. 자,
팀의 자존심을 걸고 두 명씩 짝을 이룬 유닛이 나옵니다.
유닛. 아, 유닛 대결로 가요. 유닛 대결.
그래, 양홍다태라고 듣는 양홍다태.
오랜만에 모였다.
양홍다태 진짜 오랜만에.
나왔으면 저희도 갑니다. 가요. 홍주연, 태연 갑니다.
야.
바로 붙입니다.
야.
지금부터 뛰어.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짤없는 세월 탓해서 뭘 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아야 오지 마라 배꽃일라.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추림 배잡고 모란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화려함막을 올립니다.
인생을 노래하는 대한민국 트롯 대왕.
고난과 역경을 이겨낸 의지의 아이콘 한 갈라쇼.
여심을 자극하는 감성 보이스.
진성.
맹세였나 바람에 날려버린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대한민국 트롯 대왕
진성. 2022 진성가요제.
오늘의 진은
트롯계 왕이 될 상인가.
이렇게 그냥 서 있어도 되죠?
아, 숨 나올까?
물실크라.
예, 예.
안 오는 큰일 오지 않는 사람아 못 오는 건지.
드시면 안 돼요. 유정란, 유정란. 좋습니다.
나 그대에게. Thank you.
과연. 과연.
대님은 어디에 어디에
정말 장난이 아니었어요. 제가 듣기에는.
감사합니다. 가지마 가지마 버리 버리 수많은 나르는 머리 어머니.
하트가 안 눌러졌습니다.
아, 잠깐만.
베스트 컨디션이 안 되는 분도 계시고
아니, 안 돼. 뭐야?
노래방이 조금 피곤한 모양이에요.
뭐야?
노래방이 조금 피곤한 모양이에요.
제발. 2022 진성가요제
오늘의 진은
트롯계 왕이 될 상인가?